세연, 김, 네, 아, 어서 오세요.
네.
박수 한번 주세요.
아, 네.
네. 아, 아, 너무 아름다우세요.
야, 무대가 환해지네요. 네. 네.
네.
카메라 이렇게 돌리고 싶어요. 네.
<laughs> 아니, 얼굴 나오면
보여드리고 싶어요.
아, 안 돼요, 안 돼요, 안 돼요.
안 돼요.
네.
연예인으로.
목소리만 이영애.
아오!
이영애.
왜 목소리가 이영애예요?
아, 네.
지금, 아.
아, 전에 회사 다닐 때 이제 그 외부에서 전화 오면은 다 목소리만 이영애라고 소문이 하회사 쫙 퍼져가지고
네.
아, 지금이 혹시 목소리가 전화톤이신가요?
야.
지금은 아니요. 이제
그 전화톤 한 번만 들려주시면 안 될까요?
네.
그게 십 년도 더 된 전 목소리라서 목소리가
그래도, 여보세요?
그래서 한번 기억, 아.
늙어서 이제.
<laughs> 목소리 늙은 여자한테 왜 굳이.
<laughs>
네, 다시. 자, 하여튼.
아.
네, 어떤 거 묻고 싶으세요?
어, 제가 원래는 저도 이제 사업하는 것 때문에 고민이 있었는데 같은 얘기를 하면 조금 더 우울할 것 같아서 순간 좀 재밌는 생각이 나서 해야겠다 생각을 했는데 이 앞전분이 너무 재밌는 연애운이 나와서 이걸 좀
맞아요. 어.
네.
해야 될까 말.
해도 돼요. 왜 연애하려고요?
하셔야죠. 네, 제일 중요한 건.
응. 연애에 관련돼서.
아,
아, 왜 그러냐면요. 제가 이제 사업을 하다 보니까 약간 점쟁이의 도움을 조금씩 받아요.
어.
근데 갈 때마다 제가 연애를 한대요.
<gasps> 어.
그쵸. 저, 저 구 년차 아줌마거든요. <laughs> 어.
근데 자꾸 연애를 한대요. 남편도 있는데.
그리고 저 완전 저희 구 년 차인데도 신혼부부처럼 금술 진짜 좋은데
아. <laughs>
그러니까.
갈 때마다 점쟁이가 제가 연애를 한다고 연애운을 자꾸 내놓는 거예요.
신기하네요.
그래서 과연 이것도 진짜 저한테 연애운이 있는지 순간
네.
어.
궁금해지더라고요.
아, 알겠어요.
<laughs> 그래서 아침 드라마 한번 써보는 기분으로.
좋아요. 한번 봅시다. <laughs> 이건 연애운이 아니고 불륜운이네요.
<laughs>
네, 어,
네. 아무튼 사랑과
야, 이거.
음,
전쟁의 주인공이 될지.
네, 지금 앞에 지금 경찰 두 분 놔두시고 지금 이게 <laughs> 어떤
네.
아, 괜찮아요.
<laughs>
상황인지. 아, 네, 그렇죠.
요즘 간통 없어요.
예.
네.
네. 뭐 상관없어요.
한번, 네.
네.
어, 그러면 그걸 볼게요. 남편분하고 지금 나오신 분하고의 그 궁합, 관계.
아니, 관계는 좋대잖아요. 안 좋지 않아요.
아니, 근데 그 관계를 보면 거기에 이제 다른 사람이 들어오는지, 그다음에 감정이 어떻게
아, 그렇죠, 그렇죠. 네.
아.
변하는지, 그게 이제 예측이
음.
아니,
야, 이거
가능하거든요.
그러다가 저쪽에도 있, 있는 거 나오면 어떡해요.
아, 그런가요?
그러니까, 여기 개인적으로 보세요.
아, 괜히 또 그러면 또 제가 안 들춰도 되는 것까지 또 들춰낼 수도 있으니까.
그러니까, 그러면 안 되니까. 어, 그러면 또 연애가 정당화되니까 빨리.
예. 네.
아.
<laughs>
어, 니도 한다고?
흥미진진하네요.
그래, 이제 나중에.
네.
<laughs>
그러니까 여기 본인에 대해.
네.
재밌다, 이거.
네, 흥미진진해요. 네.
흥미진진해요. 오케이, 오케이.
아,
네.
저는 딱 여기서,
진짜 제 젊은이잖아요, 이게.
만약에 나오면 받아들이시겠어요?
네.
아, 근데 항상
아, 그거는 또, 이건 또, 아, 하여튼.
아니, 저는 전혀 생각이 없는데 주위에서 근데 그렇게 되게 많이 보기도 하고 이제 저도 직업적으로 좀 약간 화려하게 하고 다니다 보니까 다
음. 어. 그래서,
아,
그러려니 그 아예 선을 깔고 보는 분도 되게 많아요.
그러려니.
근데
아,
오케이, 오케이.
잘 아시는 분들이야 저희 부부가 워낙 금술 좋다는 걸 아니까 신경 안 쓰는데 좀
음,
알겠습니다.
오해도 많이 사기도 해요.
네.
네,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보죠. 네.
네.
어, 만약에, 그러니까 상상이잖아요.
만약에. 어, 상상.
어, 남편분 말고 연애를 만약에 한다면, 하, 이런 사람이었으면 좋겠다. 아니, 상상이잖아요.
어, 이거 되게 재밌다.
그죠? 예, 상상.
<laughs> 여러분, 이거 그냥
네.
상상.
재미니까 그냥.
예. 아, 이런 사람이야.
아, 일어난 일이 아니거든요.
어.
네.
어, 이런 사람, 상상할 수 있죠.
상상할 수 있잖아요. 그죠? 네.
예.
저 뭐 하루에도 뭐 수십 번 생각하는데요.
생각하시면서 <laughs> 여기에 있는 카드
아. <laughs> 여기 방송 보고 계신 거 아니에요?
네.
세 장을 뽑아서 저한테 주세요.
타로, 타로. 여러분 같이 해요.
후.
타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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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타로.
같이 해요. 불탈, 연애, 연애, 일탈, 일탈. <laughs> 어, 참 흥미진진하네요. 아, 허, 신기하네요.
아, 궁금해요. 어떻게 나올지.
와, 네, 신기하다.
어, 네. 어, 잘 보시는 데 가셨나 봐요.
그러니까요.
네.
와, 와.
왜냐면 이분, 이게 이제 연애 근본이거든요. 그래서 어, 기사가 칼 든 카드는 빠른, 속도가 굉장히 빨라 보이잖아요. 대시할 수 있는 그런 스타일이고, 스타 카드가 어, 한눈에 반한다라는 그런 반짝, 그, 그 푹 빠지는 카드예요.
아,
이성적인 거 다 떠나서. 그리고 지금 보시면 이제 주변에 있는 남자 카드가 삼, 같이 세 명은 바람을 의미하기도 하거든요. 그리고 같이 술잔을 같이 기울이는 카드. 그리고 주변에 있는 이상형 카드가 흑기사 카드. 그러니까 이분은 가만히 있는데 여기서 이제 치고 들어오는 운이 있으니까 아마 있다고 얘기하셨을 것 같아요.
이야.
다른 분들이.
어.
왜냐면 성향 자체가 나는 가만히 있어도 이쪽으로 들어왔을 때 딱 막는 스타일이 못 되거든요. 감성이 굉장히 풍부한 분위기에 많이 끌려가는 타입이어서.
어,
근데 가까운 미래 나오는 카드가 이제 그래도 미련 카드, 떠나지 못하는 카드. 그 다음에 다행인 카드가 이게 절제 카드거든요. Temperance가 절제라는 뜻이죠. 물은 감성이고 땅은 이성이거든요. 아마 고민은 고민거리가 없진 않을 거예요. 어, 이 사람이라는 그런 고민이 없진 않아요. 카드 자체로는. 네.
마음으로는.
아, 그러니까 흔들릴 거리는 있다는 거죠.
는
어, 왜냐면 워낙 지금 저돌적으로
네.
네, 네.
그러니까.
근데 저는 사실 카드를 모르는데
네.
네.
여기 보면 막 흑기사에 백기사에 막 다 나와요.
그러니까,
멋있는 남자는.
맞아요. 네, 네.
그러니까.
네. 이거 오- 그러면 그만큼 멋있는 남자가 온다는 의미인가요?
아니면 기, 대리기사, <laughs> 대리기사랑 눈이 많이.
대리기사. 아, 대리기사 조심하세요.
그러니까 대리기사가 어느 날 딱, 어, 삼만 원입니다.
대리기사. 네, 대리기사 조심하세요. 네.
어?
아, 네.
어? 어? 술 취했겠다, 그냥.
아, 네, 조심하셔야죠.
어.
네, 네, 네.
오늘 혹시 차 갖고 오셨나요?
어.
어, 차 갖고 오셨대요, 오늘.
차, 아, 와인 드셨는데 오늘이네, 오늘, 오늘이야, 오늘.
그러니까. 과연, 과연 일오칠칠일지 이오팔공일지 한번.
네. 아, 네.
아, 앞뒤가 똑같은 놈일지 한번.
아,
네.
네.
아.
하여튼, 어, 요 얘기에 대해서 좀, <laughs> 요거는 좀
네.
야, 이거 참 신기하네요.
한번 사람들한테 얘기를 한번 좀 들어보면 재밌을 것 같아요.
네.
우리, 어, 춘팩?
네.
춘팩. 춘팩 한 말씀 해주세요. 이거 되게 재밌네요. 어려운 주제요? 우리 이쪽 얘기해 주실 수 있어요? 없어요? 우리 미희 씨? 한 말씀 해주세요. 아, 그 미희 씨한테만, 아, 미희 씨한테까지만 딱 들어야겠다.
이게 왜 이렇게 꼬였어? 아, 우리 어, 배틀을 짜고 갔어 여기서. 왜 여기서 이렇게 배를 짰어? 어머. 어. 네. 자, 한 말씀 해주세요.
인생에 있어서 제이의 사춘기가 온 듯한 그런 느낌이거든요.
네.
네.
근데 누구든 다 일탈은 꿈꾸거든요. 근데 음, 자기가 감당할 수 있는 만큼의 일탈은 괜찮다고 생각해요.
어,
그래서
네.
예.
어, 그 어, 일탈에도 다 여러 가지가 있으니까 그냥 가벼운 연애는 <laughs> 괜찮지 않을까.
<laughs>
자, 여기서 공감, <laughs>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아, 너무 오늘 재미난 이야기를 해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laughs> 지금 아, 요 얘기가 나오는 순간 저 뒤에, 어, 저 뒤에 지금 내일 비고객님과 육백 킬로그램가 되게, 하,
네. 아, 가벼운 연애면 어디까지 가벼운 연애일까? 그것도 궁금하네요.
근데 실제로 저한테 어떤 분들이 많이 오시냐면,
네. 네.
네.
어, 바람을 피시는 상황에서 걸릴까요, 안 걸릴까요?
음, 어.
물어보시러 오는 분들 꽤 있으세요. 네.
와.
어,
야, 오늘 정말 짧은 시간에 정말 많은 고민들을 듣다 보니까,
예, 다 이게,
그러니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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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실 어느 게 큰 고민이고 어느 게 작은 고민인지 잘 모르겠어요.
예.
아니, 근데 분명히 충분히 저기 아까 절제, 뭐 이렇게 이성적으로
네. 네.
절제 카드, 예, 미련 카드.
생각 많이 하실 분이에요.
네.